다음 정류소는 신분당선 강남역입니다.
나 저번에 봤지? 일로 와봐. 일로 올래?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다리 익혀줄까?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꾹꾹이야, 꾹꾹이. 근데 여기 좀 아프다. 야야. 잠깐만. 아이고, 미안해.
너무 사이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심히 세나개를, 아, 이거 되게 어색하다. 다른 카메라, 큰 카메라 있는 것보다 어렵다. 우선은 동물 행동학을 좋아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전문으로 진료를 보고 있는 설채현 수의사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나 근데 어디 보고 얘기해야 돼요? 그냥 이거 네, 아시다시피 세나개와 여러 부분에서 수의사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편하신데요. 네, 네.
네. 되게 저는 이 부분이 친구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부분이긴 한데, 저 진짜 평범한, 요즘 말로 하면 약간 아싸? 지금도 아웃사이더인데, 약간 아웃사이더인데, 학교 다닐 때는 친한 친구들이 있기는 했지만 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해외여행도 한 번도 못 가봤고, 해외여행도 졸업하고 가봤고, 그리고 학비 번다고 과외만 하고, 술도 별로 안 마시고, 시험 기간 전에 2주 전에 공부 시작하고,
일찍 시작하시는.
장학금 받고 싶어가지고, 등록금 비싸니까 장학금 받고 싶어서 2주 전에 시작하고, 그냥 그랬던 평범한, 조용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특출나지도 않았던 그런 학생이었는데 지금 나와보니까 아, 그때 정말 많은 경험을 좀 해봤으면, 뭐 경제적이나 이런 걸로 한계가 있긴 했지만 지금 민경 학생처럼 뭔가 유튜브도, 그때는 뭐 유튜브가 없었지만 유튜브도 하거나 여행도 많이 다니고 수의학 이외에 다른 것들을 경험을 해봤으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우선은 처음에 행동학을 공부하게 된 계기는, 제가 처음에 느꼈던 거는 전 정말 수의사가 되고 싶어서 수의대에 들어왔고 공부를 했는데, 수의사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약간 뭐 포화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틈이 많이 있는 학문이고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아, 내가 이런 걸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분명히 지금 안 하고 있는 분야들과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동물병원만 본다고 한다면 상당히 포화 상태였고, 원래는 외과를 가고 싶었어요. 손기술이 나쁘지는 않아서 외과를 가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대학원도 만약에 이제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외과 수의사가 되려면 대학원도 가고 해야 되는데 시간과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이제 포기를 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되게 감명 깊게 들은 얘기 중에 저는 그동안 꿈을 그냥 수의사라는 꿈, 나의 꿈은 수의사라는 직업이야 라고 했었는데 어떤 인터넷 강의를 보다 보니까 사람의 꿈은 직업이 되면 안 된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를 생각해봐야 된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저는 어떤 수의사가 되어야 하느냐를 생각을 하다가 때마침 저희 집 강아지가 분리불안 때문에 고생을 좀 하고 있었고, 행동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행동학이 엉망이었고, 그리고 아무도 공부를 하지 않았고, 아, 이게 수의사가 해야 될 부분들이 되게 많은 분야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행동학 공부를 하기 시작했었어요. 따로. 행동학의 매력 같은 경우에는 약간 형사가 되는 느낌? 네, 약간 추리소설을 풀어나가는 방탈출하는 느낌? 약간 그런 건데 방탈출 잘 못하더라고요. 전 요즘 몇 번 가서 해봤는데 이 아이들이 말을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엔 내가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얘한테 가장 잘 맞는, 보호자한테 가장 잘 맞는 솔루션을 제시해줘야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매력인 것 같고, 뭔가 의학적인 것과 행동학적인 게 제가 처방한 방법이 잘 돼서 해결이 됐을 때 가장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그런데 또 반대로 단점도 그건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부분들을 신경을 써야 하다 보니까 잘 안 될 때 내과처럼 어떤 약을 쓰면 되고 어떤 약을 쓰면 안 되고 이런 게 딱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얘네들도 생명체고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온오프 하듯이 바뀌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면 되게 고민이 많아지고 스트레스도 받고 뭔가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를 것 같은데 예전에 보던 만화 중에 닥터 K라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모르죠? 되게 옛날 내가 어렸을 때 봤던 만화니까. 닥터 K 만화가 의사인데 안 고장났나?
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완전 멀쩡해요.
앞에 그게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예, 예.
이거 튀겠다. 이거 화면 편집할 때 구도가 달라지면서 튀겠는데?
어떡하죠? <laughs> 아, 이렇게.
나 오즈모도 있는데? 아 근데 그게 없을라나? 배터리 충전 안 해놨을라나?